안녕, 난 판다겜. 오늘 소개할 게임은 인디게임 턴제 알피지 게임이야. 바로 백이십 초 게임리뷰 시작한다. 게임 이름이 뭐냐고? 다이스세이버. 게임 스토리는 모험가가 되어 챕터마다 게임 스토리가 있어서 공들인 게 보이더라고. 바로 장단점 시작한다잉. 장점 일! 참신한 전투 방식. 이 게임은 턴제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독특한 점이 있어. 그건 바로 다이스 주사위를 굴리는데 캐릭터는 고유 숫자를 가지고 있어. 고유 숫자가 많이 나오면 그만큼 콤보가 생기고 사 콤보 이상일 경우 체인으로 다른 캐릭터의 스킬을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지. 그래서 전투력이 많이 차이 나도 콤보와 체인 운영, 운빨로 게임을 이기는 게 가능해. 장점 이! 다양한 전략! 다양한 영웅들 중 세 가지를 골라서 각 캐릭터마다 고유 스킬에 다양한 콤보 트리를 장착하여 그때마다 스테이지에서 막히든 대전 피브이피 모드에서 막히든 나만의 콤보 트리 전략으로 스테이지를 공략할 수가 있어. 내가 좋아하는 콤보 트리는 출혈, 방어력 감소, 보호막, 피해 추천한다잉. 장점 삼! 다양한 보상 시스템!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보상을 줘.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거 말고 더 준다고. 유료 재화인 만큼 별 세 개를 받기 위해서 다시 도전하게 되지. 또한 스테이지를 챕터마다 드래곤 둥지가 있는데 좋은 장비들을 잘 주더라고. 그래서 뽑기는 영웅 스킬을 뽑는 걸 추천한다잉. 장점 사! 능력치 성장! 여러가지로 캐릭터들을 강하게 키울 수 있지. 장비, 스킬 레벨업, 다이스마다 능력치의 총합으로 캐릭터의 전투력을 성장시킬 수 있지. 물론 그만큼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이 늘어나 현질하고 싶더라고. 난 쪼까 했다잉. 내 돈! 아쉬운 점! 뭔가 게임을 계속하는데 혼자 하는 게임 같았어. 스테이지도 반복적이고 심지어 피브이피 모드도 상대는 에이아이라 긴장감이 없었어. 뭔가 길드 컨텐츠나 레이드 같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컨텐츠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또한 스테이지를 밀고 나면 할 게 별로 없었어. 그래서 현질을 했지만 결국 막히면 할 게 없는 건 똑같더라고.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추가되면 좋겠어. 그렇다고 반복적인 숙제는 별로다잉. 저것들도 세 번은 한 번에 돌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잉. 지금까지 인디게임 다이스세이버 게임 리뷰였어. 게임은 참신했고 전략적인 부분들로 단순하면서도 머리 쓰는 게임이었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면 고맙다잉. 팬바이.